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돌이킬 수 없는 일을 할 겁니다. 바로 이 영상의 썸네일과 제목을 매일매일 바꾸는 것인데요. 이미 스토리님이 하지 않으셨나 했으면은 그냥 저도 해볼게요. 스토리님이 3년 넘게 했으니까 저도 그렇게 계속 길게 해볼게요. 화이팅 해주세요. 제발 동기를 주세요. 제발 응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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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스토리님도 와주시고요. 제발 제발 스토리님 와주세요. 아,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정말 참고 해볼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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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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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분량 조절 때문에 검은 화면만 계속 띄워놓던 거 할게요. 아니다, 모래시계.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끝나게 될 거예요. 아,